수경재배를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방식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식물 뿌리를 물에 담그는 방식을 떠올릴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고전적이고 기초적인 수경재배법인 담액식 수경재배에 관해 설명해 보려 합니다. 담액식 수경재배는 이름 그대로 식물의 뿌리가 액체 배지인 양액에 담겨서 재배되는 방식을 말합니다. 식물은 언제든지 충분한 양액을 흡수할 수 있고 따라서 노지재배 대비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한 것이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도 않고 많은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규모 농장이나 가정 원예 등에서 주로 많이 사용됩니다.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꽃이나 관엽식물의 물꽂이도 모두 담액식 수경재배에 속합니다. 그만큼 범위가 넓게 사용될 수 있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런 담액식 수경재배도 전부 같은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탱크의 유무에 따라서 탱크 방식, 무탱크 방식으로 나뉘게 되며 산소 공급 방법에 따라서도 나뉘게 됩니다. 자신의 시설 공간의 규모에 따라서 혹은 자금 상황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설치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저희도 담액식 수경재배 실험 베드가 있습니다. 아, 저희는 무탱크 방식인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희는 쌈채소부터 관엽식물, 그리고 고사리까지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재배 베드 안쪽에 물이 채워져 있는 담액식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양액 탱크가 따로 없는 무탱크 방식이기 때문에 베드 내에서 자체적으로 순환을 합니다. 따라서 베드 안에 펌프가 필요한 것이죠. 보신 것과 같이 뭐 대단한 장비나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어, 물론 대규모로 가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어디까지나 다른 수경재배에 비해 접근이 쉽다는 것이죠. 담액식 수경재배는 저렴하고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고 정전 등의 문제가 발생해도 일단은 뿌리가 물에 담겨 있기 때문에 피해가 거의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에 양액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무게가 무겁고 따라서 수직 재배에 불리하다는 점, 그리고 세균 번식이 빠르다는 점 등의 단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번 기회에 집에 남는 스티로폼 박스들을 이용해서 수경재배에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정말 새로운 경험이 될 겁니다. 수경재배를 준비하고 꿈꾸는 분이라면 이런 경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다면 가정용 수경재배 박스를 만드는 영상도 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에도 미래농업과 관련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